육아요? 해보셨어요? 한 번은 아이들하고 같이 외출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큰애가 막 신나서 차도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. 너무 놀라서 쫓아갔는데 지나가시던 아주머니께서 딱 막아주셨어요. 참 감사했어요.
아이들 데리고 외출하게 되면 그 출입문 같은 데 지나갈 때 되게 좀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.
먼저 지나가세요.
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작은 배려도 정말 큰 힘이 될 때가 많거든요. 그리고 가끔은 주차된 옆 차량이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서 난감할 때가 많았는데 아주머니께서 선뜻 아이를 봐주셔가지고 안심하고 차를 뺐던 기억이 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었을 텐데 사소한 일이지만 정말 두고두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어, 여보. 어, 애들 집에 들어왔어.
저희가 맞벌이라 퇴근 시간과의 전쟁이거든요.
천천히 와.
근데 요즘 회사에서 많이 배려해 주시니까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이런 육아 배려가 더 늘었으면 좋겠어요.
고맙습니다. 모두의 배려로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컸네? 어?
다 함께하는 육아문화. 육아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. 다 함께 키우면 다 함께 큽니다.